평소와 다를 바 없는 월요일 저녁이었다. 그러나 그날 유튜브의 한 구석에서 조용히 올라온 영상 하나가 대한민국 미디어 지형을 뒤흔들 줄은 아무도 몰랐다. 스튜디오 시원 채널. 생소한 이름이었다. 하지만 영상이 공개된 지 10분도 채 되지 않아 채팅창은 불타오르기 시작했고 시청자는 눈에 띄게 늘었다. 그리고 58분째 숫자 하나가 떠올랐다. 실시간 시청자 13만 명 돌파? 그 순간 누군가는 조용히 속삭였다. 뭔가가 터졌다. JTBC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아니, 할 수 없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저작권 침해, 빔, 업무방해 등의 단어로 PD 장시원을 고소하겠다고 강경 대응을 예고했던 그들이었다. 하지만 영상이 공개된 순간 말문은 닫혔다. SNS도 공식 입장도 없었다. 폭풍의 중심에서 가장 조용한 곳은 JTBC였다. 반면 유튜브는 폭발했다. 슈퍼챗은 쏟아졌고 댓글은 쉴 틈 없이 올라왔다. 이게 진짜 야구다. PD님, 돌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JTBC가 놓친 보석. 누군가는 울었고 누군가는 주먹을 쥐었다. 방송이 아니라고 무시받던 플랫폼에서 방송이 다시 태어나는 순간이었다. 그날 밤 한 줄의 문장이 SNS에 올라왔다. 역사를 만들어주세요. PD 장시원의 말이었다. 그 문장은 간단했지만 결코 가볍지 않았다. 그리고 사람들은 움직이기 시작했다. 공유합니다. 많은 분들이 봐야 합니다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고 영상은 12시간 만에 100만 뷰를 넘겼다. 이건 단지 영상 한 편이 아니었다. 누군가는 말했다. 이건 시작이다. 불꽃 야구가 던진 단 하나의 질문, 이게 진짜 방송 아닌가요? 영상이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채팅창에 수많은 댓글이 올라왔다. 이게 진짜 방송 아닌가요? 누군가 던진 그 짧은 문장은 그날 이후 수천 번 이상 반복되며 사람들의 가슴에 박혔다. 정형화된 스튜디오, 조명, BGM 없는 화면이 어쩌면 더 현실적이었다. 무대화된 야구쇼가 아닌 진짜 선수의 땀과 침묵, 불안과 각오가 느껴지는 다큐멘터리였다. PD 장시원은 인터뷰에서 말했다. 저는 그저 선수들이 어떤 생각을 하며 마운드에 서는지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경기를 넘어 사람의 이야기를 담고 싶었죠. 그 진심은 영상 전체에 스며들어 있었다. 화려한 자막 하나 없이 천천히 흐르는 장면들 속에서 시청자들은 울고 웃고 때론 멈춰섰다.
카메라는 선수의 등을 오래 따라갔고 인터뷰는 편집되지 않았다. 다 잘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오늘은 무섭네요. 한 선수가 내뱉은 이 한마디에 수많은 시청자들이 댓글을 남겼다. 나도 요즘 그런 마음이다. 불꽃 야구는 야구를 말하면서도 사실은 삶을 보여주는 콘텐츠였다. 그리고 그 삶을 있는 그대로 담은 그 용기 하나로 JTBC라는 대형 방송사의 틀을 뛰어넘었다. 시청자들은 변화하고 있었다. 이제 사람들은 윤색된 방송보다 다소 거칠어도 진심이 느껴지는 기록을 원하고 있었다. 불꽃 야구는 바로 그 점을 정확히 건드렸다. 그 진심은 숫자로도 증명됐다. 영상은 공개 12시간 만에 100만 뷰를 돌파했고 구독자는 수만 명이 폭발적으로 늘었다. 무엇보다 댓글창에서 반복되던 한 문장. 믿을 수 있다. 시청자들은 그렇게 말했다. JTBC가 자랑하던 프리미엄 퀄리티라는 기준은 이제 더 이상 기준이 아니었다. 진짜 기준은 신뢰였다. 그리고 불꽃 야구는 그 신뢰를 다시 세운 프로그램이었다. 말보다 감정으로 설득하는 콘텐츠. 그것이 JTBC가 놓쳤고 유튜브가 잡은 것이었다. 모든 콘텐츠가 그렇듯 결국 대중의 선택은 숫자로 나타난다. 그리고 불꽃 야구는 이른바 숫자의 폭발이었다. 5월 5일 밤 8시 영상이 처음 공개됐을 때 실시간 시청자 수는 1만 명 남짓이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입소문은 속도를 냈다. 10분 뒤 3만, 30분 뒤 7만, 그리고 58분 만에 13만 명을 돌파했다. 그 순간 유튜브 라이브 최고 기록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방송국의 이름도 화려한 포스터도 없었다. 그저 하나의 유튜브 채널, 하나의 진심 어린 영상이었다. 놀라운 건 영상이 끝난 뒤에도 아무도 채팅을 멈추지 않았다는 것이다. 눈물 나네요. PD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기다리게 만든 콘텐츠는 처음이에요. 댓글은 폭풍처럼 쏟아졌고 영상 아래에는 공유합니다. 많은 분들이 봐야 합니다. 라는 문장이 수백 번 반복되었다. 12시간 만에 100만 뷰 돌파. 하루가 지나기 전 스튜디오 시원 채널의 구독자 수는 4만 명 이상 증가했다. 슈퍼챗은 쉴 새 없이 올라왔고 영상 후반부에 등장한 트라이아웃 예고편은 또 다른 열풍의 불씨가 되었다. 이 숫자들은 단지 흥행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건 시청자들의 선택이 모여 만들어낸 신뢰의 증거였다. PD 장시원은 나중에 이런 말을 남겼다. 저는 숫자가 중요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댓글에 믿을 수 있다는 말이 처음 올라왔을 때 저는 울컥했어요. 그 숫자보다 그 문장이 저에겐 더 컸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묻는다.
JTBC가 만든 영상에는 왜 그런 댓글이 없었는지를. 불꽃 야구는 그렇게 숫자 이상의 무언가를 증명했다. 시청자가 움직일 때 콘텐츠는 플랫폼도 산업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영상이 공개된 날 밤 JTBC는 침묵했지만 내부는 결코 조용하지 않았다. 오히려 조용한 외부 반응과는 달리 내부에서는 전례 없는 혼란과 긴장이 시작되고 있었다. 익명을 요구한 한 JTBC 직원은 이렇게 전했다. 사실 라이브 직후 실시간 시청자 수가 10만 명을 넘었을 때부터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상부에서는 그럴 수도 있다며 일단 지켜보자는 입장이었지만 실무자들은 알았어요. 완전히 밀렸다는 거요. 다음 날 아침 JTBC 내부 메신저에는 스튜디오 시원 콘텐츠 모니터링 강화, 법무팀 대응 준비 중이라는 문구가 담긴 대화가 일부 유출되며 다시 한번 파장이 일었다. 회사 차원에서 대응하려는 움직임이 있었지만 영상에 담긴 내용의 정확성과 진정성 앞에서는 쉽게 반박할 수 없었다. 영상을 보고 나니 우리도 뭐라고 할 수가 없었어요. 한 간부의 말이었다. 그는 덧붙였다. 아무리 계약서를 들이밀어도 사람들이 이미 진심을 봤다면 싸움은 끝난 겁니다. 사실 JTBC 내부에서도 장시원 PD를 내보낼 때 이견이 존재했다. 그를 지켜야 한다는 제작팀 일부의 주장과 조용히 정리하자는 경영진의 입장이 부딪혔고 결국 불편한 진실은 외면된 채 회사는 법적 조치라는 선택지를 택했다. 그리고 이제 그 선택의 후폭풍이 현실이 되고 있다. 영상 공개 이후 내부 분위기는 급격히 냉각되었다. 회의에서는 더 이상 최강야구 관련 언급이 나오지 않고 몇몇 제작진은 공개적으로 입장을 밝히는 것을 주저하고 있다. 우리는 그저 지시받은 대로 촬영하고 편집했을 뿐이라는 말이 반복되지만 시청자들은 더 이상 그 변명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한 직원은 말했다. 이제는 누가 진실을 말했는지가 너무 뚜렷해졌어요. 그리고 그 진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유튜브에서 확산되고 있다. 저는 단순히 야구를 찍고 싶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PD 장시원이 처음 인터뷰에서 꺼낸 말이었다. 그는 방송이 아닌 사람의 이야기, 정확히는 선수들의 삶을 담고 싶었다고 했다. 카메라가 비추는 순간에도 선수들은 사람입니다. 저는 그들이 경기장 밖에서 품는 생각, 불안, 후회, 희망 같은 것들을 전하고 싶었어요. 장 PD의 말은 진심이었다. 그 진심은 오랜 시간 쌓여왔고 때로는 억눌리며 삭여졌다. 그가 JTBC와 결별하게 된 결정적 계기도 단순한 제작권 다툼이 아니었다. 저는 이 구조에 너무 익숙해지는 게 무서웠습니다. 그는 방송국 안에서 들은 말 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순간을 회상했다. 현장 스태프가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우리는 그냥 시키는 대로 찍는 줄 알았어요.
이게 편집돼서 어떻게 나가는지도 몰랐어요. 그 말은 장시원에게 경고였다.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 그는 바로 그 순간부터 불꽃 야구를 기획하기 시작했다. 유튜브로 플랫폼을 옮긴다는 건 모험이었다. 그는 고백했다. 두려웠습니다. 진심이 통하지 않으면 그냥 또 하나의 싸움으로 끝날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는 기다렸다. 그리고 준비했다. 이건 터뜨리는 게 아니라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가 말하는 진짜 야구는 기술이나 전략이 아닌 사람이었다. 무대 뒤에 선수, 계약을 걱정하는 루키, 카메라가 꺼진 뒤 눈물을 훔치는 순간. 그 모든 조각이 야구라는 말 안에 들어가야 한다고 믿었다. 영상이 공개된 후 수많은 팬들이 댓글을 남겼다. 이제 진짜 야구를 보는 느낌이에요. 선수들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 PD님, 그동안 얼마나 참으셨을지 느껴졌습니다. 이건 단지 프로그램의 성공이 아니었다. 잊혀졌던 진심이 다시 떠오른 순간이었다. 그리고 장시원은 말했다. 이건 복수가 아닙니다. 신뢰를 되찾기 위한 기록입니다. 영상이 끝난 뒤 채팅창은 멈추지 않았다. 다음 화는 언제죠? 누군가 그렇게 묻자 순식간에 수십 개의 댓글이 뒤따랐다. 5월 10일 오후 8시 기다립니다. 그날 시간 비워둘게요. PD님, 제발 오래 가요. 불꽃 야구는 단지 인기 있는 유튜브 콘텐츠가 아니다. 그 영상 한 편이 남긴 파장은 지금 대한민국 콘텐츠 산업 전반을 향한 질문으로 번지고 있다. 방송은 누가 만들고 누가 결정하며 누구의 것이어야 하는가? JTBC는 대형 방송국이다. 자본과 장비, 시스템과 브랜드를 갖춘 조직이다. 반면 스튜디오 시원은 소수의 제작진과 유튜브 채널 하나로 시작한 작은 플랫폼일 뿐이다. 하지만 지금 시청자는 JTBC가 아닌 그 작은 채널을 선택했다. 왜일까? 플랫폼이 달라졌기 때문만은 아니다. 시청자가 유튜브를 택한 이유는 단지 모바일에서 보기 편해서가 아니다. 그들이 선택한 건 진심이었다. 자본으로는 연출할 수 없는 공감, 플랫폼만으로는 전할 수 없는 정직함, 시청자가 스스로 발견하고 퍼뜨린 이야기, 그 모든 게 불꽃 야구 안에 있었다. 그렇다면 진짜 콘텐츠의 힘은 어디에서 오는가? 전문가들은 말한다. 이제 콘텐츠는 정답이 아닌 감정으로 설득해야 한다고. 정보의 시대가 지나 지금은 진정성의 시대로 옮겨가고 있다고. 그리고 불꽃 야구는 그 흐름의 상징이 되었다. 이 콘텐츠는 거대한 자본의 논리를 흔들었고 공중파의 독점적 권위를 무너뜨렸다.
그리고 플랫폼을 뛰어넘어 신뢰라는 가치를 중심에 세웠다. PD 장시원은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사람들이 콘텐츠를 선택한다고 말은 많이 하지만 실제로는 선택지를 주지 않았던 시대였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시청자가 진짜 선택을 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불꽃 야구는 질문을 던졌다. 영상이 끝난 뒤 채팅창은 멈추지 않았다. 다음 화는 언제죠? 누군가 그렇게 묻자 순식간에 수십 개의 댓글이 뒤따랐다. 5월 10일 오후 8시 기다립니다. 그날 시간 비워둘게요. PD님, 제발 오래 가요. 그 질문 하나는 단순한 방영일 확인이 아니었다. 기다림의 시작이자 약속이었고 지지의 표현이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유튜브에서 불꽃 야구를 재생하고 있다. 처음 보는 사람들은 놀라고 공유하고 이미 본 사람들은 다시 보고 댓글을 달고 친구에게 추천한다. 이야기는 멈추지 않았다. 아니, 이제 막 시작되었다. JTBC는 여전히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 하지만 그 침묵은 점점 더 무겁게 느껴진다. 사람들이 어디에 진심이 있는가를 이미 알아버렸기 때문이다. PD 장시원은 말하지 않았다. 그는 영상 속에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다. 하지만 모든 장면이 그가 하고 싶었던 말을 대신했다. 이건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만든 기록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이야기를 완성하는 건 화면 너머에 있는 시청자들이다. 카메라가 꺼지고 영상이 끝난 뒤에도 사람들은 남아 댓글을 단다. 어떤 이는 말한다. 왜 이제야 이걸 보게 된 거지? 그리고 또 다른 이는 대답한다. 지금이라도 봐서 다행이에요. 이건 단지 한 편의 영상이 만든 기적이 아니다. 이건 한 시대의 끝과 또 다른 시대의 시작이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장면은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된다.